안녕하세요. 너무 어이없고 유치한 일로 1년 만에 이혼하고 다시 결혼을 앞둔 40대 여자입니다. 어디 가서 말하기도 정말 제가 다 창피해요. 친구한테 털어놓고 함께 욕하기도 그렇고 주변에서 왜 이혼했냐 물어보면 자존심 상해서 그냥 성격차라고 해요. 이혼 사유를 아는 사람은 양가 가족들과 지금 예비신랑 뿐이네요. 참다 참다 전부터 심심할 때마다 종종 사연을 듣던 이곳에 글을 올리게 되었어요. 제 사연 들어주시고 제가 너무했던 건지 아니면 그럴 만한 이유였는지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려요. 나이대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꽤 늦게 결혼한 편이에요. 제 또래치고 가정을 꾸리는 것보다는 일하는 게 더 재밌고 딱히 외로움을 못 느껴서 결혼할 생각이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심 그래도 살다 보면 어떻게든 나이 맞춰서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일에만 치여 살다 보니 애당초 남자 만날 기회가 잘 없더라고요. 제 직업은 산업 디자이너예요. 제 담당은 가전제품이라 TV나 냉장고, 식기세척기 등 주로 이런 제품군의 외관을 좀 더 세련되고 사고 싶게끔 디자인해요. 적성에 맞기도 하고 일을 즐기는 성격이라 취업하고부터 정신없이 일만 하고 살았어요. 대학 다닐 땐 그래도 남자친구를 몇 번 사귄 적이 있었어요. 제가 연애에 익숙하지 못해서 매번 짧게 짧게 끝났지만요. 그 이후론 취업 준비다 뭐다. 취업한 이후에는 또 신입이니 회사에서 바쁘게 이리저리 굴려지고 이제와 돌이켜보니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네요. 남편과는 회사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지금은 전 남편이지만 편의상 그냥 남편이라고 부를게요. 남편은 제가 일하던 회사 마케팅 부서의 과장이었어요. 저도 잘은 몰랐는데 마케팅이라는 게 제품 생산에 있어 거의 모든 면에 관여된다고 언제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부서와도 교류가 깊었어요. 특히 저희는 직접적으로 고객의 눈길을 끌어야 하는 디자인을 뽑아내는 게 목표이다 보니 마케팅 부서와의 협업 프로젝트가 많았죠. 같이 광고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면서 저는 남편과 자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제품 디자인 부서 내에서는 제가 제일 나이가 많은 편이고 직급도 높아 과장인 남편과 둘이서 의사결정을 하고 그랬어요. 디자인 부서이다 보니 젊고 세련된 미적 감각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부서 직원들의 평균 나이가 젊은 편이었거든요. 회사에서도 기대하고 있는 중대한 프로젝트라 야근하기 일쑤였고 늘 다크서클과 커피를 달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생한 보람이 있었는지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끝내고 부서들끼리 같이 회식을 하러 갔어요. 아무래도 너는 부서 내에서 연장자이다 보니 빨리 빠져주고 직원들끼리 놀게 하는 게 낫겠다 싶어 일찍 빠질 생각이었습니다. 사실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는 편이기도 했고 프로젝트 진행 기간 동안 잠을 충분히 못 자서 많이 피곤했거든요.
난 이만 가볼게. 다들 즐겁게 놀고 월요일 출근하는 거 깜빡하지 말고. 조금만 더 놀고 가시라고 아쉬워하는 직원들을 뒤로 한 채 저는 빨리 빠져나왔어요. 말은 저렇게 해도 직원들이 눈치 보며 놀 바에 그냥 편하게 놀길 바라는 제 배려였죠. 그날은 겨울이라 날이 추워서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기 싫더라고요. 택시나 잡아볼까 싶었는데 지나다니는 택시도 안 보여서 계속 노래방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술 마실 걸 예상해서 차를 두고 온 걸 후회했죠. 이럴 줄 알았으면 대리라도 부를 걸 하고요. 어깨를 부여잡고 추위에 떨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외투를 걸쳐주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뒤를 보니 뒤에는 남편이 서 있었습니다. 추워 보이시는데 잠시 걸치고 계세요. 차 가지고 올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당황스럽긴 해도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조금 기다리니 정말 차를 갖고 제 앞에 멈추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술 안 마셨다고 데려다 드릴 테니 타라고 하는데 거절하는 것도 좀 그렇고 갈수록 더 추워져서 그냥 차에 올라탔습니다. 감사해요 하고 인사를 한 뒤 히터가 틀어진 차 안에 누워있으니 잠이 오더라고요. 차도 태워주셨는데 잠까지 자는 건 진짜 예의가 아니다 싶어 일부러 남편에게 말을 걸었어요. 말이라도 안 걸면 어색한 분위기 때문에 제가 뻘쭘하기도 했고요. 알고 보니 저랑 집도 가깝고 결혼한 줄 알았는데 결혼도 아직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과묵한 줄 알았는데 막상 둘이서 업무에서 벗어난 주제로 이야기할 기회가 생기니 생각보다 재밌는 사람이구나 깨달았습니다. 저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닌 것 같았어요. 얘기하는 내내 남편 입가에도 미소가 걸려 있더라고요. 저희 집 근처까지 와서 즐거운 대화를 끝내고 저는 잠시 기다려보라 한 뒤 바로 옆 편의점에 가서 급하게 온장고 속 따뜻한 커피를 사서 남편에게 건넸습니다. 남편은 이게 뭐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웃으며 좀 양심 없는 계산인 것 같긴 한데 요금이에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는 남편이 저희 택시 모범 택시라서 비싸요. 이거 갖고는 안 될 텐데 하고 장난을 치는 거예요. 웃으면서 알겠다고 하고 그럼 언제 밥 한 번 사겠다 하니 남편이 내일 시간 괜찮냐고 바로 묻길래 저도 생각해보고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저녁 저희는 같이 밥을 먹게 되었어요. 아예 회사 일과 관련 없이 따로 만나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하니까 재밌는 것도 재밌는 거지만 사람이 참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왜 여태 결혼을 못했나 싶을 정도로요. 말이 통하니 저희는 그 후로도 사적으로 자주 만나게 되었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사귀게 되어 곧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둘 다 나이가 좀 있어서 기왕 할 거면 기다릴 필요도 없다 생각해서 급하게 결혼을 하긴 했어요. 양가에서 반대도 없었고 자기 할 일은 잘하는 사람이 결혼은 왜 못하냐 답답해하던 부모님들은 오히려 좋아하셨죠. 저희는 나이가 좀 있기도 하고 둘 다 결혼은 했지만 여전히 일벌레인 점은 다르지 않아서 아이를 가지는 문제에는 소극적이었어요. 아무래도 가능성이 낮을 수밖에 없고 둘이서 즐겁게만 살면 그만이지 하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시부모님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았어요. 남편에게는 남자 형제가 없고 누나만 한 분 계셔서 시부모님은 그래도 집안에 하나뿐인 남자인 남편이 대를 이어주길 내심 바라는 눈치였죠. 생각해보면 아이를 낳는 건 전데 말이죠. 노산인 건 틀림없는 사실이라 저는 좀 불안했어요. 몸에 무리가 갈까봐요. 남편도 몸에 치면서까지 아이가 보고 싶은 게 절대 아니라고 이미 말했었고요. 당사자들끼리 끝난 이야기를 가지고 시댁에서만 자꾸 고집부리시는 거였죠. 시댁에서 아이 문제로 잔소리를 하시거나 하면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는 남편에게 말해서 시부모님 좀 설득시키거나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아서 당신이랑 사이 멀어지지 않게 좀 잘 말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남편이 알겠다고 하면 그 이후로는 시댁에서 재촉하는 연락이 일시적으로 줄어들고 그런 식이었죠. 저희는 평일에는 늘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는 함께 집에서 쉬면서 주로 시간을 보냈어요. 주말 저녁마다 맛있는 거 시켜 먹는 재미로 살았죠. 제가 남편과 짧게 연애하는 동안은 식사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니라 남편은 제게 자주 이런 말을 했어요. 원래 이렇게 잘 먹었었나? 우리 연애할 땐 음식 남기고 그러지 않았어? 아, 그때는 당신이랑 그렇게 오래 봐온 게 아니라 그래. 나 원래 안 친한 사람이랑 밥 먹으면 입맛 없어서 빨리 숟가락 놓거든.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남편은 놀란 눈치로 아, 그렇구나 하고 다시 밥을 먹더라고요. 좀 유별나다고 생각할 순 있는데 친한 사람과 함께 먹는 게 아니면 식사 예절이나 먹는 모습 같은 것 등 신경 쓸 부분이 많아서 식사에 온전히 집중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평소에 먹는 양보다 적게 먹게 되고 아무튼 그랬어요. 그 이후로도 가끔 잘 먹는다, 배 많이 고팠어? 천천히 먹어, 체할라 등등 제 새로운 모습을 알게 돼서 그런 건지 저런 말들을 할 때가 있었지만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어요. 누가 듣기에도 딱히 의심할 만한 점이 없잖아요. 그러다가 일이 터졌습니다. 그날도 주말이었어요. 좋아하는 예능 프로를 보면서 저녁을 먹을 겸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남편이 중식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
나도 마침 탕수육이 땡기네. 그럼 근처 중국집에 전화할까? 하고 묻는데 남편이 급하게 막으면서 자기가 마침 편의점 갈 겸 나가는 김에 포장해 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배달시키면 배달 요금도 나가니까 절약할 겸 자기가 다녀오겠대요. 생각해보니 그렇긴 해서 고맙다고 하고 그럼 부탁할 테니 집 다 올 때쯤 연락해달라고 말했어요. 식탁에 앞접시랑 수저 미리 세팅해 놓으려고요. 남편도 알겠다고 하고 중식집에 미리 포장할 테니 만들어달라고 전화한 뒤 시간 맞춰 나가더라고요. 그러고 마음 편하게 남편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올 시간이 한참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 분명 남편이 들고 간 카드로 결제됐단 문자는 왔는데 사람이 안 오니 이상했어요. 미리 주문 전화를 넣고 간 거라 사실 편의점 들렀다가 음식만 가져오면 되는 건데 너무 안 오길래 오다가 무슨 일이 생겼나 괜히 불안한 마음이 들었죠. 분명히 미리 연락도 달라고 했는데 전화는 울릴 생각도 없고 갈수록 불안해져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주차장에 내려가 봤어요. 남편이 아까 나갈 때 차키를 들고 나가는 걸 봤거든요. 그런데 주차장을 둘러보니 남편 차가 주차되어 있더라고요. 남편이 전화하는 걸 깜빡하고 막 도착한 건가? 아니면 그냥 차를 안 가지고 나갔나 싶어 차 가까이 다가갔어요. 아파트 입구에서 등 돌린 채로 주차되어 있어 남편이 타고 있으면 뒷모습이 보일 테니까요. 천천히 다가가는데 남편이 운전석에 앉아 있는 거예요. 반가운 마음에 차문을 확 열어보니 글쎄 남편이 탕수육을 반쯤 입에 물고 놀라서 동그래진 눈으로 절 보는 겁니다. 무슨 범죄 현장 들킨 것처럼요. 손이랑 입가에는 탕수육 소스가 조금 묻어있고 남편 무릎에는 포장해온 탕수육이 3분의 1쯤 사라져 있더라고요. 집에 반찬 없을 때 두고두고 데워 먹으려고 사이즈 대짜리 탕수육을 시켰는데 더 볼 것도 없이 남편이 앉아서 그걸 다 처먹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하고 화난 목소리로 물으니까 남편이 당황한 듯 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네가 그렇게 많이 먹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 없잖아! 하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뭔 소리냐 물으니 말하더군요. 매번 너무 많이 먹어서 꼴 보기 싫다고, 여자답게 좀 적게 먹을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니냐, 연애할 땐 적게 먹더니 결혼하고 나서부터 왜 이렇게 돼지처럼 많이 먹냐 등등. 그렇게 눈치를 줬는데도 못 알아쳐먹어서 내 몫은 미리 내가 알아서 챙겨 먹고 있었다 하면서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는 지금 돼지처럼 숨어서 처먹고 있는 게 누군가요? 남편이 저렇게 말하는 것도 웃겨요. 객관적으로 여자치고 전 그렇게 많이 먹는 편도 아니에요. 피자도 두세 조각이면 배부르고 혼자 치킨 시키면 반도 못 먹고 남깁니다. 성인 여성분들 다들 이 정도는 그래도 드시지 않나요?
몸무게 때문인가 싶어도 저는 늘 운동도 해왔던 터라 날씬하단 소리를 들었으면 들었지 살집이 있는 체형도 아니에요. 근데 저런 말을 들으니 너무 어이가 없는 거 있죠. 게다가 눈치를 줬다뇨. 최근 들어 천천히 먹으라느니 배 많이 고팠냐느니 하는 말이 다 저를 비꼬려고 한 말이라는 생각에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게다가 저 몰래 차에서 미리 훔쳐먹고 있던 걸 보니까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지는 거 있죠. 제일 웃긴 점은 뭔지 아세요? 주말마다 먹는 배달 음식은 여태 전부 제 돈으로 산 거예요. 남편이 오늘 결제한다고 챙겨간 카드도 물론 제 카드였고요. 너 애 갖기 싫어하는 걸로 우리 부모님 설득시키는 것도 이제 짜증나. 넌 애도 안 가지면서 왜 임신한 사람만큼 먹어대냐? 도를 넘은 인신공격까지 듣고 나니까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그 길로 짐을 싸서 친정집으로 갔습니다. 하루 지나니까 무슨 바람인지 자기가 잘못했다고 전부 말실수라고 진심 아니라고 울면서 전화 왔는데 글쎄요. 저는 이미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터라 더 이상 같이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결국 이혼하게 됐습니다. 중간중간 시댁에서도 고작 이런 이유로 이혼하는 건 아니지 않냐고 말리는데 아이가 없었던 게 그나마 천만 다행이죠. 시댁에서 하는 말은 하나도 안 들리고 그냥 이혼했습니다. 친정집에서는 뭐 그런 경우 없는 놈이 다 있냐면서 분통 터져 하시고 저는 이런 이유로 이혼한 게 창피하기도 하고 그 돼지놈 얼굴 보기 싫어서 마침 스카웃 제의 받은 다른 회사로 옮겼습니다. 지금은 우연히 만난 대학 시절 전 여인과 다시 만나 조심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가는 중이에요. 이 사람은 제가 먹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 배가 다 부르다고 돈 많이 벌어서 제 입에 맛있는 거 넣어줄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말하네요. 비록 어이없는 이유로 한 번의 이혼을 겪었지만 저는 지금이 더 행복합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